어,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스텔라루멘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알트코인들이 작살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지금 완전히 작살나고 있고, 비트의 흡성대법이 지금 알트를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어, 그 와중에 스텔라, 스텔라보다 더 빠진 애들이 많죠. 스텔라보다 더 많이 빠진 애도 많고, 그래서 지금은 딱히 뭐 스텔라의 펀더멘털이나 이런 것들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단순하게 사토시 비트가 깡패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그냥 비트를, 비트 비중을 좀 늘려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어, 이제 비트코인을, 어, 매수를 했었고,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공매도, 공매수를 통해서 제가, 어, 매수를 거래할 수 있는 양보다 조금 더 이제 약간 비트코인 좀 더 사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현재, 어, 이 점 육 개, 비트코인이 영 점 이육 개, 어, 영 점 이, 지금 현재 공매수한 거까지 하면은 영 점 이육구 개가 보유 중입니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는 비트코인은 이제 존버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어느 정도 사둬야 됩니다. 떨어질 때마다. 지금 이런 가격, 이렇게 조정 오는 가격마다, 어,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어, 비트코인을 좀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말 하는 이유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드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을 영 점 이육 개 정도 들고 있지만 저거보다 훨씬 많이 스텔라를, 이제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이 스텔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의 생각은 비트코인이 지금 천오백만 원에서 두 배 가면 삼천만 원인데, 지금 스텔라는 이제 지금 가격에서 두 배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비트코인보다 커 보입니다. 그래서 두 배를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스텔라를, 어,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스텔라 주봉인데, 스텔라 주봉인데, 어, 서, 선 하나 그어 보면은 계속 제가 보고 있다는 선이죠. 근데 그 선이 지금 깨졌습니다. 어, 지금 이 선이 깨졌고, 지금 이번 주에 기대했던 거는 단봉이었는데 이, 이 선에서 이렇게 작게 이제 작은 캔들로, 어, 마무리가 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어, 그렇게 나와줬다면 이제 다음 주에, 어, 이렇게 상승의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 선을 깨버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근데 저걸 깼다고 해서, 어, 패닉셀을 하는 것보다 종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종가를 끝까지 확인을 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는 게 더 낫, 낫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한 백 원까지, 백 원대까지도, 어, 생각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이 깨졌기 때문에, 어, 만약 종가가 이 선을 깨고 마무리가 되면은, 어, 십 퍼센트 팔고, 어, 밑, 좀 더 밑에다가 이렇게 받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계속해서 스텔라를 일단은 가지고 있을 예정이고, 백십 원대, 어, 백 원대까지도 계속 가지고 있을 예정입니다. 이 선까지도. 어, 여기까지, 여기를 마지노선으로 하고 저는 이제 계속, 어, 이제 스텔라를 보유하고 있을 생각이고, 어, 지금 고팍스에서는 제가 매수 걸어뒀던 게 다 사져서 지금 모두 다 지갑으로 보내놨습니다. 어, 그래서 지갑의 스텔라 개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 어, 지금 이제 저번 영상 때랑 비교하면은 지금 상당히 많이 늘었죠. 지금 삼십일만 사천 개니까, 어, 스텔라 개수가 지금 상당합니다. 아, 지금 이제 스텔라 개수는 이십이만 개고, 스마트랜드 개수까지 스텔라로 환산하면은 삼십일만 개입니다. 어, 그래서 지갑에 넣어두고, 이건 그냥 지갑에 넣어두고 이자나 계속 받을 예정입니다. 이 정도 넣어두면은, 어, 일주일에 한 만원치, 만원 정도는 들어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어, 일단 이 일 번 선이 깨졌기 때문에, 어, 이 번 선에서 지지를 기대해 봐야 되겠다. 아니면은 이 일 번 선에 지금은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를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그냥 내일 아침에 가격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성급하게 뭐 전량 매도, 전량 다 매도 이러, 이 생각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패닉 셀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뇌동, 뇌동매매를 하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더라도, 어, 분할 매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일단 원화 차트상에서는 이 선이, 상승선이 깨졌는데 지금 달러 차트로 보면은 이 상, 주봉의 상승 추세선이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김프가 빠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유에스디 차트 기준에 이 상승 추세선이 깨지는지를 여부를 지켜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 선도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여유롭게 여유를 가지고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어, 지금은 굉장히, 어, 지금 싼 가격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개인적으로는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스텔라 사토시 차트를 보면은 많이 하락했죠. 지금 계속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어, 이 월봉, 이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의 볼린저 밴드를 키면은, 어, 이 월봉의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은 지금 딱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 딱 닿았습니다. 딱 여기 닿았죠, 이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거의 지금 바닥, 바닥에 왔다. 사토시 차트가, 어, 지금 바닥에 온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넓었는데, 지금 이렇게 넓었는데 지금 아래 선까지 닿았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 사토시 차트 상으로 지금 이게 월, 달봉이니까, 다, 다, 월봉이니까, 어, 다음 달, 다음 달부터는 이제 여기서부터 반등을 해서, 어, 이렇게 이십이 평까지 오르지 않을까. 월봉에서 지금 그 움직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 이렇게 보시면은, 아, 정말 많이 떨어졌구나. 사토시 차트가 진짜 박살이 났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 언더슈팅으로, 어, 이제 이 부분까지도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생각 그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이, 어, 사토시 차트상의 거의 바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월봉까지도 봤고, 사토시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상으로는 여전히 계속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직까지 바닥에 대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 음, 지금, 음, 백십이 원까지 떨어졌네요. 이제 백십 원까지도 이제 갈 기세네요. 이제 백이 원. 예. 뭐 일단은 뭐 지금은 백십 원까지, 백십 원에 저는 추가 입금을 해서 백십 원에다가 그냥 매수를 걸어두고, 어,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이 정도 분석하고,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지금 다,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더 박살이 나고 있, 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지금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알트코인들은 박살이 나고 있고, 라이트코인이, 어, 라이트코인이 유독 많이 빠졌네요. 와, 라이트코인이 지금 십 퍼센트가, 어, 빠졌네요. 이야, 라이트코인 진짜 많이 빠졌네. 이야, 라이트코인 진짜 많이 빠졌네요. 지금 라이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이야, 지금 십 퍼센트. 제가 십사만 칠천 원에, 십팔, 야, 십사만 팔천 원에 팔고, 이때 팔고, 이 반등이 여기까지 와서 이때 팔고, 어, 이만큼 올라서, 어, 굉장히 지금 그때 배가 아팠었는데, 어, 지금 완전 추가 하락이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나오네요. 음, 십일 퍼센트, 지금 십일 퍼센트. 와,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코인들, 지금 알트코인들이 박살이 나는 수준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 이야, 스텔라는 볼린저 안에서 지금 조정이 오는 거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이런 나머지 코인들의, 어, 라이트코인에 비하면 양반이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뭐 안 그래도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거 구경하는 거밖에 지금 거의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지금 좀 더 떨어질 것 같고 조정이 오겠죠, 여기까지는.
어, 지금 차트가 굉장히 느린데, 컴퓨터 느린데, 어, 한 십사만, 아, 천사백만 원 여기 정도까지 오지 않겠습니까? 아, 이 정도까지는 조정이, 어, 온다고 보고, 아니면은 이 그날의 최저점 여기까지, 지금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은, 어, 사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지금 오히려 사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 어, 지금 전고점까지 한번 거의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돌파했고, 어, 지금 조정 조정할 때 알트코인들의 힘을 더 빨아먹고, 어, 비트코인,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좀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을 조금 더 사두고, 어, 지금 비트코인을 천만, 십만, 백만, 백만 원치를 매수를 이제 열 배 레버리지로 이제 매수를 좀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만 이천사백칠십삼 달러에 이제 추가 좀 더 매수를 했고, 어, 떨어지면은 더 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떨어질 때마다 이제 더 추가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하고, 어, 스텔라도, 어, 백십 원에, 어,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비트코인을 지금 더 사는 거는 공매수를 통해서 더 사는 거기 때문에 추가로 제가 입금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조금 더 투자를 할 수 있다. 스텔라는 일단은 제가 원화로 입금을 해서 추가 매수를 계속 해, 해야 됩니다. 아니 뭐 백십 원, 백 원, 사실 뭐 백 원 깨지기 전까지는 아직, 어, 크게 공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다들 조금 이제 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